명지 아파트 싱크대 누수를 수리했습니다. 이게 밸브가 고장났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볼밸브 교체했습니다. 볼밸브 교체했고요. 물 새지 않습니다. 계속 많은 물로 물냉 테스트 하는데요. 물 새지 않습니다. 전혀 물 새지 않습니다. 이렇게 누수로 인해서 부식되었습니다. 이렇게 물 새지 않습니다. 냉수 쪽에 볼밸브 교체했습니다. 누수 없이 잘 배수됩니다. 누수 없습니다. 이렇게 볼밸브 교체, 그리고 수도꼭지 고객님 준비하신 수도꼭지 교체했습니다. 잘 교체되었습니다.